자, 이번 시간에는 중요한 금지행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지행위도 이제 매년 한 문제씩 출제가 되죠. 금지행위 보시면 이제 14가지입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좀 아실 게 금지행위다 그러면 크게 보면 14가지. 그 중에 금지행위 안에 교란행위가 숨어 있습니다. 여기가 거래질서 교란행위까지 포함해서 금지행위입니다. 요게 14가지. 그 중에서 이제 교란행위가 7개, 교란행위 아닌 금지행위가 7개가 있는 거죠. 합쳐서 14개 이렇게 되는 거죠. 하나씩 해봐요. 자, 먼저 60페이지 보시면 우리 이제 그 형량이랑 같이 이제 써놨습니다. 그래서 1학년 1반 1년 이하의 적이나 1천만 원의 벌금에 해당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금지행위 중에서 보면 1년 이하의 적이나 1천만 원의 벌금에 해당되는 게 일부 있고요. 이거 한 뭐, 그 다음에 3년 이하의 적이나 3천만 원에 해당되는 게 10개입니다. 이게 대부분 이쪽이죠. 여기서 나와 있는 거. 자, 제일 먼저 동그라미 1번이 중개 대상물에 대한 매매업입니다. 이건 중개 대상 물건을 여러분이 투자하신다고 생각하셔야 돼. 개공인데, 그래서 특정 지역의 정보를 알아서 사고 나중에 또 이득이 나니까 팔아먹고, 특정 지역의 물건 개발 정보 또 알아갖고 사갖고, 개공이 직접 사는 거, 소공도 마찬가지. 샀다가 팔아먹고, 이렇게 해서 샀다 팔고 반복적으로 하는 게 매매업이죠. 그러면 금지행위 들어가요. 특정 물건에 대해서. 그러니까 매매업이 금지행위니까요. 조심할 건 상가긴 한데 매매업이 아니고 상가를 또는 토지를 갖다가 임대사업을 하는 거 있죠. 임대업은 금지행위가 아닙니다. 거기 첫 줄에 보면 임대업이 나와 있죠. 일회적 매매 옆에 임대업, 요거 알아두셔야 돼요. 임대업은 금지행위 아니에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은요. 잘 안 나오는 건데 무등록 중개업자랑 협조한 겁니다. 협자가 뭐냐면 협조행위죠. 협조행위 이렇게. 무등록 중개업자와의 협조행위. 동그라미 2번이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등록 안 하고 중개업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등록 안 하고 영업활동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통해서 물건을 의뢰받거나 그 사람한테 명함을 파줘요. 마치 이 중개업소의 직원처럼 활동할 수 있게끔 이렇게 협력하는 거네요. 중개 브로커. 그렇게 하면 금지행위 걸린다. 이건 잘 안 나오는 거니까 한번 들으시면 됐고, 세 번째가 보면 사례, 증여, 그 밖에 어떤 명목으로도 법정 보수 또는 실비를 초과하여 금품을 받는 행위라고 돼 있죠. 이게 초과 보수입니다.
초과보수, 보수를 많이 챙긴 걸 얘기하죠. 이건 이제 판례도 많고 사례도 많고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이죠. 동그라미 기역번은 중개보수를 많이 챙겼을 텐데 다른 보수, 다른 명목으로 챙긴 보수까지 다른 명목으로 사례비, 증여, 뭐 수고비 챙긴 것까지 합쳐서 칩니다. 기역번이고 그게. 중개보수 명목으로 받은 것만 갖고는 치진 않고 다른 것까지 합쳐서 친다는 게 1번 기역번이고, 많이 받았을 때 금지행위니까 조금 받으면 안 받거나 조금 받으면 안 걸리는 거예요. 니은번이고. 디귿번 초과해서 보수를 받는 것, 보수를 받는데 그 보수는 꼭 돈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재산적 가치 있는 금품도 들어갑니다. 디귿번이고. 뭐 그래서 중개보수 받고 무슨 뭐 그림을 한 점 받았다 이런 것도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렇지만 거기 보면 <clears throat> 동그라미 1번에서 꼭 알아두실 건 뭐냐? 그 중에서 알아두실 것은 법정한도를 초과해서 요구했다든지 약속만 했다. 이것만 이 상태에서 아직 받지 않았다면 금지행위 아니지. 언제 금지해야 되죠? 받아야 금지해야 되는 겁니다. 받아야. 그래서 요구 약속만 가지고는 금지행위 안 된다는 거 X 치셔야 되고, 요구 약속 X 아직은 안 해요. 그 다음에 또 거기 보면 어음 수령 후 부도라고 된 게 밑에 나오죠. 그러니까 당좌 수표를 받았습니다. 액면가가 법정한도를 넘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부도 처리됐어요. 그래서 돌려주거나 부도 처리됐어요. 그래도 뭐예요? 액면가가 법정한도를 넘어갔을 때는 금지행위입니까? 아닙니까? 금지행위다. 이거 알아두셔야 되죠. 중요한 판례죠. 그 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4번은 네 번째 금지행위 중에 네 번째는 뭐냐 그러면 판단을 그르치게 한다 이렇게 돼요. 판단을 그르치겠다. 판단을 그르치게 이렇게. 그래서 판단을 그르치게 한 것은 금지행위다. 이렇게 판단을 잘못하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1학년 1반이다 이렇게. 그래서 이거 보면 요 네 가지를 기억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요 3학년 3반으로 가볼게요. 거기 밑에 보면 동그라미 5번이요. 동그라미 5번이 어떤 거냐면 증서 얘기입니다. 양도 금지 증서를 중개하거나 매매업을 했을 때 걸립니다. 양도 금지 증서가 뭘까요? 양도 금지 증서에 해당되는 게 대표적으로 양도 금지 증서는 청약통장, 그 다음에 철거민 딱지 같은 거 얘기합니다.
이런 것들을 중개해주거나 매매를 하면 걸린다. 거기 보면 이제 동그라미 5번에 기역번에 보면 금지 증서에 해당하는 것 써놨죠. 입주자 저축증서, 통장 얘기합니다. 주택상환사채, 무허가 건물 확인서. 무허가 건물 확인서는 뭐예요? 무허가 건물 확인서는 뭐예요? 이게 철거민 딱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당첨권, 야, 이런 표현을 쓰면 안 좋은데, 그러니까 이게 요 양도 금지 증서에 아파트 분양권은요, 예? 금지 증서에 안 들어가요. 아파트 분양권은 원칙적으로 사고 팔 수 있으니까 양도 허용이에요. 원칙적으로. 원칙. 이렇게. 근데 이제 당첨권 상태는 어떤 걸 얘기하냐면 옛날에 보면 당첨은 됐지만 아직 분양계약을 체결하지 않은 상태. 그걸 써놨어요. 근데 그런 건 시험에 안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써놨는데 당첨권 상태 판례이긴 합니다. 근데 옛날 얘기예요. 지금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당첨권 상태일 때는 아직 정식으로 분양계약이 체결된 건 아니죠. 동호수가 결정된 게 아니죠. 그래서 그것은 양도 금지 증서 쪽에 들어봐요. 그러니까 당첨 받아가지고 분양계약 체결되기 전에 이렇게 웃돈 받고 파는 거 있잖아요. 이건 금지예요. 그래서 금지 증서에 당첨권이 들어간다는 얘기가 그런 얘기예요. 당첨이 됐어, 몇 호가. 근데 아직 정식으로 계약서는 안 써서. 그 상태에서 그냥 웃돈 받고 넘겨버리고 자기는 빠져나온 경우 있었잖아요, 옛날에. 그 당첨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금지증서 쪽에 들어갑니다. 그건. 아파트 분양권하고 틀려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 금지증서에 해당되지 않는 게 써져 있잖아요. 아파트 분양권, 입주권. 이 입주권이라고 하는 것도 표현을 조심해서 써야 됩니다. 이게 조합원 입주권을 얘기합니다. 정확히는 조합원 입주권. 이런 것은 아파트 분양권처럼 뭐 물론 전매가 안 되는 게 있어요. 근데 원칙적으로는 금지증서가 아닙니다. 원칙. 예외 있어요, 분명히. 이런 것은. 그 다음에 거기 상가 분양계약서가 이제 시험에 나왔었습니다. 상가 분양계약서는 상가 분양할 때 써먹으려고 작성해놓은 그런 서면이죠. 상가 분양계약서는 요 금지증서에, 요 금지증서입니다. 금지증서에 들어가지 않는다. 안 들어가는 거 보여주시고, 들어가는 거 대표적인 게 통장과 딱지예요. 이게 무허가 건물 확인서 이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직접거래. 요게 이제 여섯 번째가 직접거래. 직접거래. 요게 내용이 좀 있죠. 이 직접거래, 그 다음에 쌍방대리인데, 직접 거래는 의뢰인하고 거래하는 걸 얘기하죠. 그 사람이 이제 팔겠다고 B라는 개업공인중개사한테 팔아주시오라고 의뢰했더니만 의뢰를 받은 개업공인중개사가 알았어. 그러면 내가 사면 안 돼? 그래서 산 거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요 의뢰인 손님이랑 의뢰받은 물건에 대해서 둘이 이렇게 의뢰인이랑 개공, 소공이랑 중개보조도 마찬가지입니다. 가게 온 손님이랑 계약했죠. 그러면 요게 직접거래. 그러면 여기가 처벌받는 거예요. 이렇게. 손님은 처벌되지 않습니다. 이게 의뢰인과 계약하는 거 직접거래죠. 요건 요쪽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전세방을 얻으러 왔습니다. C가. 그랬더니 자기 갖고 있는 아파트를 보여줘가지고 C랑 전세 계약을 체결했어요. 그럼 이것도 직접 거래요. 그러니까 손님하고 의뢰한 손님이랑 계약하면 이쪽이든 이쪽이든 다 직접 거래. 그렇죠? 근데 핵심은 뭐냐? A가 의뢰한 물건인데 막상 계약을 할 때는 B하고 A가 보낸 D하고 D가 대신 온 사람이에요. 대리인. 둘이 이렇게 매매계약을 체결했다면 이 매매계약도 직접거래에 해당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인 의뢰인과 둘이 이렇게 계약해도 직접거래지만 본인이 안 오고 다른 사람을 보내서 그 사람이랑 계약을 해도 결국은 법적 효과가 요 본인인 A한테 귀속될 거니까 이 사람이랑 앉아서 하나 이 사람이랑 앉아서 하나 똑같아요. 직접거래에 대해서 여기 처벌받습니다. 그러니까 직접거래 상대방은 요 대리인 같은 또는 수임인 같은 사람도 포함된다 이런 뜻이고. 더 나가서 여기 보면 이렇게 의뢰인과 계약을 했을 때 직접거래로 여기 처벌받잖아요. 그렇지만 이 매매 계약은 멀쩡해요. 유효. 그러니까 이 사람이 소유권 취득해서 돈 버는 건 변함이 없어요. 다만 처벌받을 뿐이죠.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처벌받고 돈 벌지. 처벌 안 받고 돈 안 벌지. 그 생각, 선택을 해요. 계약 자체는 유효가 됩니다. 그래서 거기 동그라미 6번에 보면 <clears throat> 기역번 의뢰를 받았다는 점이 전제가 되고 직접 상대방이 되는 경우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의뢰인하고 계약한 거다 그런 뜻이고, 니은번에 보면 직접거래 금지 규정은 사법상 효력은 유효하다. 판례는 단속 규정을 보고 있다. 아까 말씀드렸죠. 사법상 효력은 유효하기 때문에 직접거래하지 마. 이것은 단속 규정에 불과하다. 그래서 처벌하려고 만들어 놓은 것이지 사법상 효력까지 손대는 것은 아니다 이 뜻이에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가면 직접거래 아닌 경우가 나와요. 넘어가기 전에 왼쪽 60페이지에서 중요한 게 한 군데 있습니다. 밑줄 보세요. 60페이지 보면 왼쪽 날개 중에서 제일 아래쪽에 보면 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1번, 2번, 3번 3개 써져 있잖아요. 자, 1번을 별표 치시고 체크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직접거래 상대방이 되는 의뢰인의 범위에는 중개대상물의 의뢰인 본인뿐만 아니라 의뢰인의 대리인이나 수임인 등도 포함된다고 하는 것이 판례의 태도다. 그랬죠? 그러니까 대리인, 수임인과 거래해도 이것도 어디에 들어간다? 직접거래다. 이 판례예요. 아주 잘 나옵니다. 이거 판례. 잘 알아두시고. 자, 오른쪽 페이지 갑니다. 오른쪽 보면 직접거래가 아닌 것 했는데 대표적으로 잘 나오는 게 뭐냐면 중간에 직접거래 아닌 케이스 중에 보면 다른 부동산이 낀 거예요. 여기가 지금 A인데 이 사람이 지금 C라는 개공한테 팔아주십시오 했었거든요. 근데 C라는 개공이 이렇게 B를 소개시켜서 B하고 A가 둘이 이렇게 매매 계약을 체결했어요. 그러면 B가 개공일지라도 개공이에요. 여기도 사장님이고 다른 부동산이 중간에 껴가지고 B가 요 집을 샀다면 자신의 의뢰인이 아니에요. A가. 요리 의뢰를 한 거니까. 그러니까 요 매매 계약은 직접 거래가 아니에요. 아니다. 그러니까 다른 부동산이 중간에 끼어가지고 계약이 됐을 때는 직접 거래에 해당되지 않는다. 이렇게. 그게 동그라미 디귿번이고요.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쌍방대리 뭐죠? 쌍방대리. 양쪽한테 대리권을 받아서 혼자서 계약을 체결하는 거죠. 양쪽이 못 온다, 안 온다 이래가지고 양쪽이 대리권 받아서 혼자 계약 체결하는 걸 쌍방대리라고 하죠. 그래서 쌍방대리는 리을번에 있는 것처럼 금지행위예요. 그런데 오른쪽에 기출문제 1번 보시오. 오른쪽 날개 쪽에 그 뭐가 나오냐면 1번 쪽에 쌍방대리는 개업 공인중개사 등의 금지행위에 해당하지만 일방대리는 허용된다고 돼 있죠. 일방대리는 어떤 거냐면 모습을 보면요. A라는 사람이 B라는 개공한테 전세 놔주십시오 부탁을 하는데 이 사람은 계약도 부탁을 합니다. 대리권 줄 테니까 손님 찾으면 내 대신 계약까지 해주세요. 나 서울에 있어요. 못 갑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개공이 부탁도 받고 전세 놔달라는, 그 다음에 대리권도 받아갖고 손님이 왔을 때, C가 왔을 때 C는 전세방 구하러 온 거예요. 의뢰인이에요. 손님이에요. 그랬을 때 이 사람한테 이 물건을 보여주고서 마음에 들면 요 B가 대리권을 받았기 때문에 A를 대신해서 A는 올 필요 없어요. C하고 둘이 이렇게 계약할 수 있죠. 이렇게 둘이 C하고 B가 앉아서 계약을 하지. 이것을 일방대리라고 그래요. 한쪽은 대리권을 줬지만 한쪽은 대리권 안 줬죠? 오죠? 계약하는 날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일방대리로서 금지행위에 해당되지 않는다. 허용된다. 이건 견제할 상대방이 있어서 괜찮아요. 만약에 C마저도 대리권을 주고 안 온다 그러면 B 혼자서 다 해야 돼요. 그러면 손님을 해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쌍방대리는 금지행위지만 일방대리는 금지행위에 해당되지 않는다. 이런 거죠. 그 다음에 동그라미 7번으로 가보겠습니다. 7번. 요 그림 꼭 기억하시고요.
3학년 3반 중에 7번이 뭐냐면 여기다 할까요? 7번이 그겁니다. 그거 투기조장행위입니다. 투자요. 투기조장행위다. 투기조장행위다. 7번. 투기조장행위가 어떤가? 이쪽으로 와서 설명드릴 수밖에 없네. 투기조장행위는 A가 B한테 집을 팔고요. 이 집을 B는 다시 이제 C한테 팔았어요. 샀다가 파는 걸 전매라고 그래요, 이걸. 근데 원래는 이제 부동산을 거래할 때는 등기 내고 등기 넘겨주고 이렇게 해야 될 건데 B가 샀다가 팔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빠져요. 전매. 근데 자기 앞으로 등기를 안 가져오고 빠지죠. 그래서 A하고 C가 직접 거래한 것처럼 서류를 또 꾸며서 직접 이전 등기를 해요. 그걸 갖다가 미등기, 자기 앞으로 등기 안 가져오고 전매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미등기 전매하면 여기 이 사람은요, 취득세 같은 거 안 물겠죠. 양도소득세도 안 물겠죠. 세금을 안 물겠죠. 그러면 좋은 거죠, B한테는. 그러나 이제 나라 입장에서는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미등기 전매하게끔 갑이라는 사람이 중간에서 갑이 개공인데 또는 소공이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일하는 분들이 중간에서 알선 중개한다 그러면 이 알선 중개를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이걸 통해서 탈세하게 만들어준 거죠. 그래서 미등기 전매를 알선했다 그러면 갑의 이런 행위는 어디에 들어가요? 투기 조장행위로서 금쟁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거기 동그라미 7번에 보면 기역번 얘기만 봐두시면 돼요. 기역번. 기역번에 뭐라고 되냐면 중간 취득자의 전매 차익 발생은 불문하나 이렇게 돼 있죠. 탈세나 법령 위반 목적이 아닌 경우는 금쟁이 아니다. 참 어렵게 써놨네요. 네, 그러니까 혹시 이제 미등기 전매를 알선했다 그랬는데 그걸 통해서 그 알선하게 되면 취득세 이런 세금 탈세하게 만든 건 맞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혹시 샀던 가격보다 싸게 팔아가지고 차익을 남겨먹지 못했을지라도 탈세하는 사실은 변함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건 취지가 뭐냐면 탈세했다면 혹시 전매 차익을 올리지 못했다고 해도, 응? 못했다고 해도 투기 조장행위가 되는 것은 맞다 이 말이지. 아시겠죠? 투기 조장행위의 본질이 뭐예요? 탈세하게끔 만들었다는 뜻이에요. 이 사람이 3학년 3반으로 처벌 받는 것이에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7가지, 7번까지 했어요. 그 나머지 지금 이제 교란행위 7가지가 남았어요. 교란 7가지 남았는데 거기 동그라미 8번과 9번입니다. 이 동그라미 8번과 9번도 교란행위에 들어가는데 3학년 3반입니다. 그러니까 3학년 3반에 들어가는 게 보면 8번, 9번도 있어요. 그래서 8번이 뭐냐 그러면 8번 보시면 부당한 이익을 얻거나 제3자에게 부당한 이익을 얻게 할 목적으로 거짓으로 거래가 완료된 것처럼 꾸미는 등 중개상물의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주거나 줄 우려가 있다. 시세 조작이라고 우리끼리 하자고 그랬습니다. 시세를 조작한다. 어떻게 조작하죠? 중개업소 사장님들 얘기입니다. 어떻게 조작해요? 9억짜리 아파트 단지 시세인데 가짜 매도인과 매수인을 만들어내서 10억짜리 계약서를 씁니다. 그리고 부동산 거래 신고를 10억으로 해요. 올려요. 그리고 나서 이 계약을 깨죠. 자기들은 팔고 살 생각이 없었으니까 가짜 매도인과 매수인을 만들어서 실거래가 사이트에 10억을 올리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그 아파트 단지 시세는 10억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걸 시세 조작. 거짓으로 거래가 된 것처럼 꾸미는 거예요. 거래 안 했는데도. 요게 바로 이제 금지행위 중에서 시세 조작입니다. 이거 3학년 3반짜리고 8번부터는 이제 교란행위로 들어갑니다. 교란행위, 거래질서 교란행위. 9번이 있어요. 9번은 요것도 여기도 3학년 3반인데 여기도 교란행위입니다. 교란행위. 8번부터 교란행위예요. 9번도 교란행위고. 9번 보면 단체를 구성해서 특정 중개대상물에 대해서 중개를 제한하거나 단체 구성원 이의자와 공동중개를 제한했다고 돼 있죠. 단체하면 두 가지가 떠올라야 되고, 이 단체는 누구의 단체죠? 개공의 단체입니다. 개업 공인중개사 단체다 그렇게 되면 두 가지, 특정 물건을 갖다가 사장님들이 중개하지 말자고 하는 거예요. 특정 물건을 갖다가 중개하는 것을 제한한단 말이죠. 중개해주지 말자고 담합하는 거예요. 개공단체가 담합을 하는 거예요. 담합. 보통 이제 건물주, 갑질하는 건물주 물건 중개하지 말자 이런 거고, 그 다음에 비회원 왕따예요. 비회원. 중개업소 회원 사장님들이 비회원 업소하고 공동 중개하는 걸 막는 거예요. 그래서 비회원 왕따. 특정 물건 중개하지 말자 뭐 이런 거예요. 그걸 뭐라고 불러요? 담합이라고 부르자고. 여기도 어디에 들어가요? 3학년 3반이고 뭐요? 교란행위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8번, 9번이 교란행위에 들어가는 거. 3학년 3반이긴 한데. 그 다음에 가로 2번에 거기 보면 이제 5가지가 추가적으로 나옵니다. 그 5가지를 보겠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시면요. 여기 보면 1학년 1반에 해당하는 게 4개밖에 없어요. 중개대상물 매매업, 무등록 중개업자와의 협조행위, 초과보수 복비, 판단을 그르치게 하고 속인 거. 요것은 1학년 1반이고 나머지 10개는 싹 3학년 3반입니다. 그러니까 금지행위는 14개 중에 10개가 3학년 3반이에요. 요거 지금 방금 전에 지운 거 4개 빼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금지행위 14개 중에서 4개 빼고 10가지는 3학년 3반이다 기억을 하셔야 돼.
그럼 여기서 이제 8번, 9번 했는데 교란행위가 이어지고 있어요. 계속. 그 밑에 박스 보시면 교란행위 중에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거의 마지막이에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여기 보니까 요 교란행위는 앞쪽에 나와 있는 요거하고 좀 달라요. 여기는 부동산 사장님들이 그렇게 하는 거죠, 지금. 여기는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부녀회, 대표적으로. 거기서 부동산 사장님들 있죠. A라는 사장님, B라는 사장님, C라는 사장님 이렇게 사장님들의 업무를 방해하는 거예요. 개공의 업무를 방해했다. 이렇게요. 방해죄. 이게 누구든지 개공의 영업을 방해해서는 안 된다고 누구든지라고 조문은 되어 있어요. 근데 누구든지의 가장 대표적인 게 누구냐면 부녀회예요. 부녀회. 부녀회에서 어떻게 요 개공들의 업무를 방해하는지를 지금부터 봐봐요. 먼저 동그라미 1번. 안내문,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이용해서 특정 개업 공인중개사 등에 대한 중개 의뢰를 제한하거나 제한을 유도하는 거. 그게 무슨 얘기냐면 C라는 부동산 사장님은 부녀회에서 좀 높게 광고를 해달라고 그랬더니 이 C라는 개공은 비협조적이에요. 양심상 그렇게 못하겠다는 거야. 그러면 이 비협조적인 사장님에 대해서는 부녀회에서 뭐라고 하겠어요? 야, 우리 저 C 부동산은 내놓지 말자 물건. 이렇게 하는 거라고요. 이게 담합이죠. 그러니까 개공의 영업을 방해하는 겁니다. 그게 동그라미 1번. 그러니까 특정 사장님한테는 의뢰를 하지 맙시다 이거예요. 특정. 그 다음에 두 번째 2번. 안내문이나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이용해서 중개 대상물에 대해서 시세보다 현저히 높게 표시 광고 또는 중개하는 특정 개업 공인중개사 등에게만 의뢰하도록 유도함으로써 다른 개업 공인중개사 등을 부당하게 차별하는. 그러니까 두 번째는 뭐냐면 협조적인 사장님이 A라고 봐봐요. 그러면 부녀회에서 A 사장님한테만 내놓자고 막 자기들끼리 담합하는 거예요. 딴 데 내놓지 말고 A 부동산은 협조적이니까 A 부동산에만 의뢰합시다. 이것이 이제 동그라미 2번이에요. 1번, 2번. 3번 보면 안내문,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이용해서 특정 가격 이하로 중개사물에 대해서 의뢰하지 아니하도록 유도. 이게 무슨 얘기냐면 부녀회에서요, 부녀 회원님들한테 안내를 하는 겁니다. 저희 아파트 단지가 지금 9억으로 시세가 형성되어 있는데 그게 웬 말이냐. 우리는 최소한 10억은 가야 된다. 그러니까 회원님들 10억 이하로는 내놓지 맙시다 라고 담합하는 겁니다. 얼마 이하요? 10억 이하. 이건 저 임의적으로 제가 만든 겁니다. 10억 이하로는 내놓지 맙시다. 9억이 웬 말입니까? 이게 동그라미 3번이에요. 요것도 교란행위에 들어갑니다. 교란행위. 형량 3항 3번에 다. 동그라미 4번. 정당한 사유 없이 개업 공인중개사 등의 중개대상물에 대한 정당한 표시광고 행위를 방해하는 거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것도 있냐면 네 번째는 부녀회 입장에서는요. C라는 사람이 좀 감정이 안 좋죠. 이분에 대해서. 협조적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광고를 못하게끔 광고 방해죄예요. 광고를 방해한다. 개공의 광고를 방해한다. 이런 말이에요. 광고 방해죄. 어떻게 방해하는 거예요?
광고 방해죄. 어떻게 방해? 예. 이 사장님이 광고를 올려놓으면 허위 매물 신고를 막 해요. 허위 매물 신고가 들어가게 되면 올렸던 광고 다 내려야 돼요. 응? 허위 매물 신고 들어가면 올렸던 광고를 다 내리게 된다 이 말이지. 허위 매물 신고? 응. 그럼 이 사람 입장에서는 광고를 좀 하려면 내려야 돼요. 또 다른 분야원이 또 신고 들어가면 또 내려야 되고 광고하는 걸 방해하는 거죠. 이게 4번. 이건 전부 다 3학년 3반에 해당되는 거예요. 부녀회 쪽과 관련된 거예요. 그러니까 교란행위는 총 7가지인데 2가지는 사장님 쪽이고 나머지 요 5개는 주로 부녀회 쪽이란 말이에요. 자, 네 번째. 네 번째까지 했고 5번. 개업 공인중개사 등에게 중개대상물을 시세보다 현저하게 높게 표시 광고하도록 강요하거나 대가를 약속받고 시세보다 현저하게 높게 표시 광고하도록 유도한 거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요 부녀회에서 사장님들한테 안내문을 쫙 돌려요. 안내 통지문을 보내가지고 뭐라고 하냐면 사장님들 10억 이상으로 좀 광고 좀 해주세요. 올려주세요. 제발. 저희 아파트가 9억이라는 게 말이 됩니까? 저 아파트도 10억인데. 그러니까 10억 이상으로 좀 광고 좀 해주세요. 올려주세요. 제발. 라고 압박을 넣는 거예요. 사장님들한테, 개공 사장님들한테. 그게 5번이죠. 아시겠죠? 요게 어떤 거예요? 업무 방해죄예요. 개공의 영업을 방해하는 거예요. 응? 그래서 개공의 영업을 방해하는 행위가 이렇게 특 여기까지 하고 이번 수업 마칩니다. 특, 특, 높이방 이렇게 5개의 글자 암기하세요. 특정한 사장님한테만 내놓읍시다. 이거 특이요. 특정한 사장님한테는 내놓지 맙시다. 이쪽은 아 이건 안 돼. 비협조적이니까 내놓지 맙시다. 그 다음에 높자가 있죠. 높. 사장님들 10억 이상 높게 좀 광고해 주세요. 제발. 그 다음에 2는요. 분야 회원님들 10억 이하로는 내놓지 말자고요. 우리 10억 이하로 내놓지 말아요. 이하, 이하. 높이, 높이 뛴다는 거예요. 높이 방. 방은 뭐예요? 광고 방해죄예요. 요 사장님 방에 놓는 거죠. 그래서 특, 특, 높이 방. 특, 특, 그러니까 덤블링하는 방이 있잖아요. 그런 거기. 툭툭, 이거 특특이지만 뛰는 거 덤블링 있잖아요. 툭툭 뛰는 거 있잖아요. 툭툭 높이 방, 높이 뛰는 방인데 그렇게 높이 뛰어버리면 그 개공의 영업을 방해하게 된다. 툭툭 뛰니까 시끄럽고 먼지 나고 그게 이제 특특 높이 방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거랑 여기 보면 시세 조작하는 단체, 시세 조작하는 단체로서 개공의 업무를 방해했습니다. 툭툭 높이 방 이렇게 해서 개공의 영업을 방해했습니다. 요 7가지가 뭐예요? 교란행위 이렇게 되는 것이. 교란행위는 기본적으로 3학년 3반 이렇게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근데 그 중에서 시세 조작하는 단체로서 여기까지는 어떻게 해요? 사장님 쪽이고 높이방, 그러니까 특특 높이방 나온 거, 영업 방해한 거, 요것은 어떻게 되고요?
주로 부녀회 쪽이고, 이게 부녀회라고 딱 지목된 건 아닌데 주로 부녀회 쪽이고, 이렇게 누구든지라고 돼 있지만 주로 부녀회 쪽이고, 여기 특특 높이방 개공의 영업을 방해한 거. 그리고 합쳐서 뭐예요? 교란행위. 교란행위냐 아니냐도 출제 가능성이 높아요. 잘 정리해 주세요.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